안녕하세요, 헬퀸입니다. 아침은 왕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편 기억나시나요? 그래서 오늘은 아침은 거지처럼 저녁은 왕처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체중을 쟀더니 살찐 것보다 근손실이 엄청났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소식 메뉴로 프로틴 쉐이크와 프로틴 시리얼을 섞어 먹을 겁니다. 바로 이 간장 종지예요. 꾹꾹 담아도 몇 수저면 끝나네요. 나머지 그릇 챙겨서 일을 가는데 진짜 1시간도 안 돼서 배가 고픈 거예요. 진짜 도착하자마자 중식을 먹을 겁니다. 전 아침 소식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. 점심 메뉴는 서브웨이 반 정도 이렇게 담아 먹을게요. 역시 맛있네요. 그러고 바로 촬영을 했는데요. 진짜 역대급으로 긴 촬영이라 너무 힘들더라고요. 누가 건드리면 그냥 바로 죽방 때릴 것 같은 예민함이 엄청 몰려오더라고요. 드디어 대식입니다. 진짜 누를 수 있을 만큼 꾹꾹 누른다 진짜. 아무리 대식이라지만 이것도 사실상 제 원래 양으로 따지면 적거든요. 아이씨, 에라 모르겠다. 이거 진짜 비추예요. 너무 배고프고 힘들고 별로예요. 그렇게 다음 촬영 바로 들어갔는데 깜짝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. 투썸 생딸 초대 최애인데 꾹 참고 바로 2시간 촬영하니 하루가 끝났네요.
야, 너 오늘 밥 먹는 거 끝났어.
나 이거 못해.